그래, 저 예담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지호 완전 지호가 맥킹이야.
어,
소망!
좋다.
슛! 슛! 패스 패스 슛! 야, 아이고 주여 씨. 아이고.
<laughs> 아이고 주여, 아이고 주여.
뭐라도 뭐라도 하지. 어이구 주여. 아유. 잘라 잘라 밖으로 잘라버려. 소망아 가운데로 패스하든지 아니면 슛 해버려.
영입골. 눈에
지호야, 지호 벌려, 지호 벌려.
소망이도 그래 보면 같이 확 밀더라.
어떻게? 아니 안 돼. 초반에 잘해야. 음.
소망아 자리 잡아야 돼. 달라고 해, 달라고 해. 반대, 반대. 그렇지.
소망아, 저 바로 오준이, 오준이, 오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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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기 있어.
아.
오.
오, 나이스.
윤소망, 윤소망 good. 코너, 코너, 우리 거. 제이제이 코너.
소망아 들어가.
믹슨 다시 바꿔줬어?
어.
시한철.
어, 슛! 나이스!
야,
수아 오늘 제발 엄마 안 와야 돼.
어,
수아 나이스!
나이스.
어, 소망이 화이팅! 소망 방금 너무 잘했어.
김도담 나이스 패스야.
아, 너무 잘한다, 김도담.
엄마가
어.
아니야, 아니, 수아, 수아.
도담이가 올랐어.
뭐 코너킥에서?
어, 어.
아, 나 못 봤어.
우준아
오케이.
오, 어,
슛! 나이스! 우준이 잘했어! 우!
화이팅!
음, 아니 근데 근데 완전 근데 이제 여기 뭐 그래서 뭐 면도 이게 같이 하는 데도 있고.
제이제이 화이팅! 한 골 주지 마. 집중해 수비.
옳지, 옳지, 도담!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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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쪽에 좋더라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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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옳지, 도담, 우준아!
우진아 잡아라 뒤로.
근데 얘는
음,
어,
나이스.
하니까 무조건. 근데 얘네들은 모르는 거야.
수비 들어가.
여기 중동으로.
어, 예담이 산책 중이야?
소망아, 도담 잘라.
예담이 봐야지 축구.
어, 예담이 산책 중이야?
어, 후보 선수예요, 후보 선수.
<laughs>
아니 저기 옆에 계속 앉아 있어. 예담이 여기 돌아다니.
나이스. 반대 지호 지호야 달라 그래.
지호야 달라 그래야지. 좋아, 좋아, 좋아. 지호 올라가고. 빨리 잘라. 그러다 병.
뭐 길게 길게 줘버려.
천천히, 천천히.
지호는 올라가, 지호는 올라가. 달라해, 소망이 준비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무도 아무도.
그렇지.
좋아, 살려! 살려, 살렸어, 살렸어.
나이스.
아, 아웃이야?
안 나간 것 같은데?
응, 연습해.
야, 야, 씨.
연습해.
얄미워.
응, 응.
벌려줘, 벌려줘, 자리 잡아.
보여줘, 보여줘.
응, 지호 거.
제이제이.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소망이 나가, 소망아.
아이고, 좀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나가.
잘 봤어? 아, 애매해서 빨리 좀 미리미리 자리 잡죠. 아, 애매해서 안 되겠어.
응?
자리를 늦게 잡으니까 <laughs> 양쪽에 찢어지겠어.
아니, 원래 저기 연습 경기 하는 거라 들어와도 상관없다고 얘기했거든.
응.
근데
혜민아 뒤에.
한번 보고 잘라버려.
눈치 봐서 다 안 움직이더라고. 아이고.
오, 와, 와, 역시 피지컬이
와우.
아니야.
한몫하는.
제 이 학년 아니죠?
아.
그치.
아, 그래? 아, 삼 학년이야?
<laughs> 그러니까 아까 아까 얘기했잖아.
아, 나 그 얘기 너무 나 오늘 첫 경기래. 이것만 들어가지고. 오늘 첫 경기라고 하지 않았어? 나 혼자 뭔 소리를 지른 거야?
지호 올라가, 올라가. 벌려줘. 수아, 수아, 수아. 수아, 수아. 누구 하나는 올라가야지. 넷이서 왜 저러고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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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들아. 아무것도.
올라가, 한 명은 왜 네 명 다 그러고 있어.
멀리 쳐줘.
앞으로 나가. 그렇지, 그렇지.
도담 잡아, 도담 잡아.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달려.
잘했어, 잘했어. 올라가, 올라가. 태민이랑 조금 더 올라가. 소망아 준비해, 소망이.
이거 연습하라 그래서 그래서.
어.
안 보여.
이제 길게 해야지.
어, 그러니까.
너무 여기서만 놀아 지금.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에이!
나와, 나와.
어, 어.
아니, 어, 뭐하니? 아니, 좀 이쪽으로 빼.
나와!
어, 볼 간수 잘해라. 볼 간수 잘해. 어?
올라와, 올라와. 소망이 비었잖아, 소망이!
비었잖아.
빵 때려줘.
그렇지!
그래.
잡아! 잡아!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도담이, 도담이 붙어.
어허.
들어가, 들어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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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다시 뻥.
달라 그래, 달라 그래.
올라가, 누구 하나 올라가라.
앞으로 뻥.
뭐해?
그래, 그래, 그래.
잡아.
달려, 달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야, 너네 너무 여유 있게 한다.
어, 잘 잡았어, 방금.
아, 진짜? 욕했어, 눈으로?
태민아, 태민아, 살아. 오케이.
소망 나이스! 또 가!
다시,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잘라, 잘라!
서로 얘기해, 서로 얘기해.
얘기, 얘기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아헤이.
준비하고 있어야지. 예담이 뭐 하고 있어?
일 번 선수, 일 번 선수.
<laughs> 예담이.
지금 축구 선수 체험하고.
<laughs>
괜찮아요.
소망이, 소망이, 소망이 가, 잡아, 잡아.
오케이! 달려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소망 잘했어! 달리기 좀 해야 돼.
소망아, 공부터 잡아놓고.
쪽집게 가야 했는데, 참.
어, 이거
나이스!
잡아, 안전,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안전하게 잡고, 잡고.
오, 라라라라라라라!
지호야. 바깥쪽으로 빨리 좀, 바깥쪽으로.
줘야 돼!
그렇지.
오메, 또 끈다.
길게 봐. 골대 뒤까지 가겠네.
확실히 수아는 지금 수비를 안 해봐서, 어.
음, 어떻게 줘야 될지 잘 모르나?
아니, 너무, 너무 끌면 안 되는데, 이제.
어.
길게, 길게. 도담이, 도담이, 소망이.
이 습관이 그냥.
도담이, 소망이 준비해.
갈라 그래! 말을 해야지!
지워도, 지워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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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어. 잘했어, 잘했어. 멀리 보자, 멀리. 가운데, 가운데.
어, 우리 볼 아니구나.
도담아, 여기 키 크네. 팔 번 봐, 팔 번. 바로 해, 바로.
바로 해야 돼! 간다!
아니야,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지호 잘했어.
소망, 소망! 끝까지, 끝까지!
왜 수아가 저기 있지? 윙 아니야?
그렇죠! 수아 빼기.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해, 해, 해.
휘슬 안 불어.
어, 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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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었어.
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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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데.
수아 수비 시킨 거야?
응.
어.
응.
그 수비 삼 인명인 거야?
네, 지금 세 명이지.
그러니까 더 안 되는 거야?
좁으니까. 어. 근데 원래 우리가 수비가 셋이었잖아.
어, 그러니까. 근데 여기가 좁으니까.
아니, 저기 프리킥.
그냥 해, 플레이 해.
응. 골대 앞에, 골대 앞에. 도담이, 도담이 한 발 봐.
볼 봐.
바로 해, 바로 해.
가자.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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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고, 나이스 패스! 빨리 나가, 또 나가, 또 나가! 아이고, 아파.
예, 고민이 많아. 바로 줘야지. 바로 줘. 오케이. 쭉 줘야지. 아, 늦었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니, 여기를 놔둬 그래.
아니, 여기 비었는데. 어, 소망아 달라고 해.
쉽게 줘야지.
비어있는데 봐, 여유있게.
어, 뭐야, 우리 골인가 보다.
지금 몇 대 몇이야? 일 대 영?
지금, 예. 수아, 아니, 일 대 영.
이 대 영? 일 대 영?
아, 일?
이 대 영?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뭔지?
아까 우준이 넣었구나. 어.
아, 맞다, 맞다, 맞다.
우준이랑 뭐가 넣었어?
수아 한 번 넣고,
응.
골대 우준아, 우준아 또 준비해, 우준이.
희망이네.
소망이 저 자리 아니지? 어디야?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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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유, 또 늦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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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다.
쟤네 뭐?
거의 뭐.
저, 제, 어, 나, 어, 아깝다.
오케이!
오, 나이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제일 잘한다.
어, 너무, 너무 긴장감 없다.
킥인.
뭐요?
골대 맞고 나갔나 봐. 골대 맞고 나갔어.
태민아 앞에 봐.
골킥이 아니어서.
수비 한 명 들어와야지, 수비. 수비 들어가야지.
뒤로 죽어, 뒤로 죽어, 뒤로 죽어!
어, 반칙! 파울, 파울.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어. 한생이 안으로 들어가.
위험해, 위험해.
뒤에서
자, 가자, 가자!
겼잖아.
따!
나이스, 우준아!
그렇지?
때려라!
아우.
어.
오, nice!
아이고, 와, 잘했어.
Nice, nice!
잘 막았다, 저.
코너 제이제이.
이제 끝날 때 됐나?
벌써?
아, 삼, 삼 분 삼, 삼십 초 남았어.
아, 진짜?
삼 분, 삼 분, 응.
골대 앞에, 골대 앞에, 골대 앞에. 옳지.
아이고.
어. 들어와, 들어와.
야, 야, 폈다.
한 명 들어와. 도담이, 그렇지.
나이스.
도담아 중간에서 봐. 오케이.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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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와줘, 나와줘, 우준아.
탕탕탕탕탕.
폈다. 골대, 골대 폈다.
때려!
끝까지 가야지.
어, 아직 안 좋았는데.
뒤로, 뒤로, 뒤로! 수비! 수비야! 없다! 수비 없어!
태민아, 뒤로 들어와. 수비 없어.
아, 지금 현승이 들어오고 소망이 뒤쪽으로 수비.
응? 소망이 있죠?
야, 수비 한 명 들어와.
야, 수비 어디 가냐?
누구야? 수비 누구야, 수비?
수비가 없어?
저 칠 번, 칠 번.
소망이랑 현승이랑 같이 돼. 소, 소망이가 수비 좀 해, 해야 돼.
수아야! 뒤에, 뒤에 사람.
어? 지훈 어디 갔지?
응, 거의 반커트네, 반커트.
어, 뭐야. 그럼 누구가 들어왔어? 아, 현수 들어왔구나.
어.
태민이 혼자 수비인가 보네.
지우는 지금 뭐, 누워있네?
어? 지금, 지금 누워있다가 피해볼 뻔했어.
어, 여자! 어, 후보! 좋았어. 교체 좀.
도담아, 도담아, 앞에 사람.
올라가서 본다고?
일 대일에 일 대일. 현승아, 사람, 뒤에 사람 봐. 길어, 길어. 태민아, 준비해.
야, 야,
어?
어!
소망, 소망, 소망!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너무 길다, 너무 길다.
어, 우리 거, 우리 거.
아, 소망이 드리블.
소망아, 준비하고 있어.
소망아, 나오는 볼 준비.
오준이, 오준이!
바로 때려, 그냥 골 때려. 어, 이거 밀고 난리가 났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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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저래, 저거.
바로 올려라.
오!
아!
들어, 떨어지.
김도담, 좋아. 바쁘네, 우리 도담.
골킥이래.
<laughs> 아, 왜?
안 먹으니까. 잘 때 릴리는 좀 마셔.
<laughs>
태민아, 태민아, 뒤에, 뒤에.
잘라버려! 너 들어가!
아유. 들어가줘야지, 들어가줘야지. 해, 해, 해.
오!
준비해, 반대, 반대 누구야?
오!
어.
아깝다.
좋아, 골.
여기서, 여기서! 온다, 온다, 온다!
수비 들어와야지. 수비가 이렇게 없지?
때려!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해!
때려라. 오케이.
소망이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왜 세리머니 안 해, 세리머니.
그, 야, 좀 세리머니 좀 해라. 어?
아, 소망이 부끄러워.
소망스.
부끄러워, 지금.
어.
골 넣고 부끄러워.
현승이가 내려가. 현승이 백.
누가, 누가 수비요?
너는 어, 몰라.
응, 응,
아, 현수.
그래서 없었구나.
응.
아.
아니, 계속 수비가 없는 거야.
계속 올라와 있었는데.
아.
응.
진짜?
수마 뛰어! 내려와 있어야지.
오, 민서가 달리기 빨라졌어.
뭐 이게.
어, 다리가 좀 무겁긴
어, 뛰는 방법을 좀.
골대까지 저렇게 뛰다간 땅 파고 들어가.
<laughs> 내 말이.
어.
땅까지 갔어.
아웃.
끝났어?